엄청나죠? 아따, 이건 수확량이 뭐 풍년이네요, 올해는. 근데 이게 종균 접종하고 한 삼, 사 년에 이렇게 많이 나지, 그 후로는 또 수확량이 팍 줍니다. 아무리 여건이 잘 돼도. 지금 한참 많이 날 때입니다. 봄버섯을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. 눕혀놨다가 아니 세워놔서 그런지 버섯이 의외로 좀 많이 싹을 틔웠습니다. 날씨도 받쳐줘 가지고 지금 품질도 아주 좋고요. 요 정도면은 뭐 최상품이죠. 완전 백화고하고 어, 흑화고하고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. 한 시간 비 맞으면은 또 흑화고가 되고, 비 안 맞고 아주 건조하게 이렇게 자라면은 백화고가 되고, 밤새 이슬만 흠씬 맞아도 색이 틀려집니다. 그런데 흑화고가 오히려 향은 더 좋아요. 이게 자연 순수한 오리지널 백화고죠. 자연 그대로의 인위적인 무슨 다른 기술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. 공기와 이슬과 햇빛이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보기만 해도 참 색이 신비스럽죠. 이건 뭐 돈은 안 돼도 수확, 수확하는 재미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버섯꽃이 피었습니다. 조금 시기적으로 너무 핀 것도 있는데 계속 지금 크는 것이 더 많습니다. 저 밑으로도 끝도 없이 이 버섯 농장 규모가 혼자 하지만 엄청 큰 편입니다. 예, 많이 나면 감당 못할 정도로. 아따 자식 단단하네. 한 삼 일 전에 비가 살짝 맞았는데 이렇게 하얀 백화가 돼야 되는데 약간 색깔이 나죠, 갈색이.
수분을 좀 먹어가지고 어, 생명력이 왕성하다는 거죠. 이 지면에서 버섯목이 가까울수록 습기를 많이 먹으니까 버섯은 이렇게 더 좋습니다. 많이 달리고요. 이 버섯목을 뭐 두드려줘야 안에 있는 종균이 서로 잘 번진다고 그러는데 그건 유언비어입니다. 이 버섯목은 어, 한 오, 육 개월이면은 거의 다 이 몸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. 퍼져 있는데 버섯이 많이 나냐 크게 자라냐, 이거는 습기입니다. 습도, 습도. 땅에 일정한 습도를 어, 버섯목이 흡수를 해야만이 버섯이 이렇게 잘 나는 겁니다. 일 차 수확했습니다. 아이고, 보기 좋다. 이 햇빛에만 이렇게 말리니까 이 볕이 좋아야 되는데 하늘이 좀 찌뿌두둥하네요. 먹음직스럽다. 올해 수확 좀 많이 해서 표고간장을 많이 해놔야 되겠습니다. 미세 플라스틱 일체 없는 안데스 호수 소금. 음식 맛이 기가 막힙니다. 운산표 표고간장을 많이 만들 겁니다.